맛있겠지? 안 드세요?
이거 뭐야? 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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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은수야, 거기에 숯불이었어? 아니지.
어디?
그때 갔던데.
아니었던 것 같아.
응. 걔 계속 탔던 것 같아.
어, 오늘 봐.
오, 뭐예요? 엄마 거잖아, 엄마 거. 엄마 물인데? 엄마 물인데? 엄마 물인데? 알겠어, 눈이.
이거 뭐야?
사이좋게 나나 뭐 먹어요? 나마 먹어야 되나? 나마 먹어요. 제조 좀 그만해요. 그냥 앉아.
어, 없네, 없네.
아, 빡쳐서 그냥 꼬이도 맛있겠다.
귀여운데 백화점 갈까?
꼬이 꼬이 파대 좋아.
왜 뭐 살 거 있어?
그냥.
어, 이거, 어, 이거 뭐야?
아니, 그냥 가는 사람 아니야.
엄마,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뭐야?
백화점을 싫어하는 아빠잖아.
이거 뭐야?
어떤 거? 이거? 이거 에어컨인가? 에어컨 팬인가? 뭘 어떡해!
은하 안녕. 이쁜 짓 해봐.
이쁜 짓. 이쁜 짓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좀 더 예뻐 보여요? 눈이 작아진 것 같냐? 어떻게 된 거야, 은우야? 네 눈 어디로 갔어?
눈이 부었어.
이거 엄마, 엄마 이거 뭐야?